아까 원의 구성에 대해서는 배웠어, 그치?
네.
자, 그러면 다시 정리를 해봐야 되겠지. 원의 중심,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요거 뭐야?
반지름.
얘는 반지름.
네.
그 다음에 원의 중심을 지나는 가장 긴 선분이지, 이거?
지름.
지름. 그 다음에 원의 둘레를 뭐라고 해요?
원주.
원주라고 했어, 그치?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원주랑 원의 둘레에 관련돼서부터 정리를 좀 해봐야 돼. 근데 이거 그렇게 어렵진 않아서요. 그냥 원을 그리고 하는 게 낫겠다. 이렇게 원을 또 그렸어. 그러면 이 원 안에 내가 정삼각형 6개를 그릴 거야. 이렇게. 그럼 정삼각형 6개라고 했으니까 여기, 여기, 여기 길이 어때요?
같아요.
같아요. 이렇게도 같고 여기, 여기 전부 다 같겠네, 그러면.
네.
그럼 정삼각형 6개를 표현을 했을 때 이거 정육각형 완성되네, 그치?
네.
그러면 여기서 정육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뭐랑 똑같아?
반지름.
뭐랑 똑같아?
반지름.
반지름이랑 똑같아. 그러면 반지름이 몇 개 있는 거야?
6개.
노란 거 몇 개 있는 거야?
6개.
6개 있어. 그러면 이거는 지름이 몇 개 있는 거랑 같아?
3개.
지름 3개 있는 거랑 같아. 얘랑 원의 둘레가 비교를 해봤을 때 원주가 지름의 3배보다 조금 더 커요. 그러니까 바깥에 있겠죠?
네.
맞아?
네.
그러면 이번에는 원 바깥에 딱 맞게끔 정사각형을 그렸어, 이렇게.
네.
그럼 정사각형의 여기 한 변의 길이가 뭐가 돼요?
지름.
지름이 되네요, 그쵸?
네.
그럼 이거 지름이 몇 개요?
4개.
4개야. 그럼 정사각형의 둘레는? 그러면 이 원주는 지름의 4배보다는 어때?
작아요.
작아요, 그쵸? 맞아요?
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 원주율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왔어, 그치?
네.
원주율은 원의 지름에 대한 원주의 비율이에요. 지름에 대한 원주의 비율을 줄여서 원주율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누가 기준이야?
지름.
누가 기준이야?
지름.
지름이 기준이야. 그 다음에 원주는 그럼 비교 대상이 되겠어요. 그쵸?
네.
그럼 비율인 거니까 굳이 따지면 얘는 지름분의 원주 이렇게 쓸 수 있겠네.
네.
비율이라 했으니까. 그럼 이거 풀어서 쓰면 어떻게 돼요?
원주 나누기 지름.
그렇지. 아, 그러면 여기서 원주율은 원주 나누기 지름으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네. 그치?
네.
여기가 이제 6학년 때 공식에 나오는 원의 넓이에서 나오는 첫 번째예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원주도 찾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지름도 찾아낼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원주에서 지름을 나눴더니 원주율 나왔대, 그치?
네.
그러면 원주는 어떻게 찾아요?
지름 곱하기 원주.
여기 나누기 지름을 보내버리면 되는 거야, 그치?
네.
이해돼요?
네.
아, 그러면 이거 지름 곱하기 원주율. 근데 예를 들어서 지름 대신에 반지름 나와버렸어. 그럼 어떻게 해?
반지름 곱하기 2 곱하기 원주.
그렇지.
이것 때문에 좀 싫다.
그럼 원주를 구하는 두 번째 방법. 중등에서 많이 쓰는 방법이야, 이제부터는. 그럼 지름은 반지름의 두 배잖아, 그치?
네.
반지름 곱하기 2를 여기다 써놓고 그 다음에 원주율 곱하는 거 똑같아요. 해서 원주를 구하는 두 번째 공식이 나옵니다. 그 다음 이번에는 이거 가지고 지름 찾고 싶어요, 그쵸?
네.
우선 가장 쉬운 거 지름은 반지름의 두 배야, 그치?
네.
그 다음에 또 그럼 이거 가지고 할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원주 나누기 원주에서 원주율을 나눠주면 지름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원의 둘레까지 이야기예요.
네. 네.
그럼 이제 뭐 나와야 돼?
넓이.
넓이 나와야 되지, 그치?
네.
그러면 원의 넓이를 구하고 싶어요. 맞죠?
네.
그러면 이 원을 중심이 지나게끔 이렇게 잘라. 중심을 지나게끔. 근데 엄청 촘촘하게 자를 거야.
이런 식으로 계속. 그러면 얘가 얄쌍한 부채 모양이 하나 나오겠지? 반지름 2개, 코 하나, 그쵸?
네.
근데 이거를 위에 붙이고 아래에도 붙이고 또 위에 붙이고 아래에도 붙이고 해서 계속 이어 붙이다 보면 얘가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멀리서 보면요. 이게 엄청 촘촘하게 붙어 있다는 가정하에요. 그렇겠죠?
네.
엄청 촘촘하게 잘라놨어. 그러면 여기서 이 직사각형의 모양으로 보일 텐데 이 직사각형의 세로가 뭐랑 똑같을까요?
반지름이.
반지름이랑 똑같겠네, 그치?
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부분, 여기도 둥근 부분, 여기도 둥근 부분, 그치?
네.
그러면 얘가 지금 위아래, 위아래, 위아래로 붙어 있는 거지.
네.
선택지가 두 개밖에 없어요, 그쵸?
네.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둥근 부분, 원주 여기 반까지가 이 위에 부분이겠지?
네.
원주의 반이니까. 그러면 얘랑 그 다음에 이 아래에 있는 부분 있지? 맞아요?
네.
여기 부분. 이거 합치면 이 노란 부분이 여기란 말이야, 그치?
네.
아래쪽에 있는 게 여기야. 그러면 이것도 뭐야? 원주를 반으로 쪼갠 거네요, 그쵸?
네.
그러면 우리는 이 원의 넓이를 구하고 싶었어, 그치?
네.
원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얘를 이렇게 산산조각을 냈어요, 그쵸?
네.
산산조각을 내놓고 우리가 보기 편한 모양으로 바꿔요. 그러면 이 넓이만 찾으면 되잖아, 그치?
네.
근데 요 놈이 이렇게 완성이 될 거네.
네.
그러면 원의 넓이 첫 번째, 이 직사각형의 넓이 구하면 돼요, 그쵸?
네.
그럼 직사각형의 넓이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돼요, 그쵸?
세로. 네.
근데 여기서 가로가 원주의 2분의 1이었어, 그치?
네.
세로는 얼마야? 뭐야?
반지름.
반지름이었어, 맞아요?
네.
그러면 꼭 이거를 원주로 안 주고 지름, 반지름 이런 걸로 줘요, 그쵸?
네.
그러면 두 번째 원의 넓이 공식. 원주 어떻게 구했더라?
지름
지름 곱하기 원주율, 그치? 그럼 얘는 살짝 순서를 바꿔서 곱셈의 교환 법칙 승리다, 그죠? 원주율 곱하기 지름으로 써도 되겠지?
네.
그 다음에 뒤에 곱하기 2 곱하기 반지름 그대로 내려와. 곱하기 2분의 1 그 뒤에 곱하기 반지름 그대로 내려왔어. 이렇게 구할 수도 있는 거야, 그치?
네.
근데 이거 자세히 보니까 어머 세상에 지름 곱하기 2분의 1이 껴있네, 그치?
네.
지름의 반이란 얘기네?
네.
이놈이 뭐야?
반지름.
반지름. 아하, 그러면 원의 넓이 세 번째 우리 제일 많이 썼던 거. 그럼 얘는 원주율은 그대로 내려오고요, 그쵸?
네.
그 다음에 지름의 반 뭐였더라?
반지름.
반지름. 그 뒤에 곱하기 반지름 그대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원의 넓이 우리 세 번째 거 많이 써요. 중등에서도 세 번째 걸로 많이 나올 거예요. 알겠죠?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원주율은 나중에 3.14159 그걸로 계산하기가 너무 힘들잖아, 그치?
네.
언제까지 소수의 곱셈하고 자빠졌어. 그래서 3.14 또는 3.1 또는 3 이렇게 어림을 했던 거를 파이로 바꿔요. 이렇게.
저게 한자예요?
그리스어예요.
한자예요.
<laughs> 비슷해 보이기는 하는데 <laughs> 그리스어예요.
고대어 같아. 그럼 고대어 맞지 않아요?
그럼 고대요.
여기까지가 원의 기초예요. 원의 넓이 기초.
나는 원래 파이를 좋아하는데.
여기서 특히 외워야 될 거, 여러분들 다음 시간까지 알아야 될 거,
네.
이거 원의 넓이 세 번째 공식이랑 그 다음에 이거,
틀리면 큰일 나.
요거 두 개는 알아야 돼.
두 개를 외우면 돼요.
두 개를 외우면
일곱 개를 다 봐요?
이거랑
두 개만 봐요?
이거는 무조건 알고 있어야 돼요. 나머지 세 분 아시겠죠?
네.
네.
네?
두 개만.
파이가 중학생 때부터 나오는 거죠?
이건 당연히 외워야지.
근데 원의 넓이는 저거 세 개 다.
뭐야?
파이가.
네, 파이는 요번부터 나오게 돼요.